한 끼 식사의 맛을 놓칠 수 없는 엄마의 비밀은 숨겨진 소금 속에 담겨 있다. 작지만 놀라운 힘이 담긴 소금은 그저 식재료가 아니라 사랑과 정성이 담긴 특별한 재료다. 엄마는 항상 소금을 여러 가지 요리에 첨가하는데 그 소금 한 꼬집이 그녀의 사랑이 담긴 흔적이다. 각 요리마다 다른 맛과 향을 살리기 위해 소금을 조절하는 그녀의 손짓은 마치 마법사의 주문과도 같다. 소금 한 알이라도 더하면 요리가 맛을 잃을 수 있지만 딱 맞는 소금의 양이면 요리는 완성도를 갖추게 된다. 엄마의 비법 소금 속에는 그녀의 사랑과 정성이 담겨져 있으며 그 맛을 느끼는 순간 우리는 항상 따뜻함을 느낀다. 이제 우리도 그녀와 같은 사랑과 정성을 담아 소금을 뿌리며 삶을 담아보자. 소금은 작지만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주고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달래주는 마법 같은 존재다. 엄마의 비밀 소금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영감과 사랑을 전달해준다.